넘겨주는 걸 기본으로 하고 최대한 신속하게 부족한 걸 채워준다.
예.
52년 묵은 탁상공론 단 한마디로 정리된 순간입니다. 한번 보시죠.
핵심 요구 내용이 뭐예요? 소위 준4군 체제로 하려면 핵심적으로 뭐가 필요합니까?
먼저 국군조직법의 해병대 상륙작전 외에 신속 대응작전, 국가전략도서방위 이러한 임무들을 명시하는 것이 이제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해병대의 가장 큰 비정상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 모든 현역 예비역이 1973년도에 해병대가 해체되면서 육군 내 1사단, 2사단의 작전 통제가 넘어갔던 문제. 이런 것들이 52년 동안 해병대 사령부가 재창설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아직까지 남아있다는 겁니다.
자, 1사단, 2사단에 대한 1사단, 2사단에 대한 평시 작전 지휘권을 해병대 사령관에게 돌려주라.
예, 그렇습니다.
여기에 대한 국방부 입장은 뭐예요?
평시작전 통제권은 1사단은 지금 이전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2사단은 여러 가지 부대에 대한 전력 구조, 무기 체계 이런 것들이 아직은 해병 2사단이 체계적으로 갖춰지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무기 체계와 여러 가지 전력 구조를 갖춰진 연후에 그때 작전권을 넘겨주겠.
넘겨주겠다.
지금은
지금은 좀 이르다. 이게 이제 닭이 먼저냐 알이 먼저냐 할 수 있는데 넘겨주는 걸 기본으로 하고 최대한 신속하게 부족한 걸 채워준다.
예. 네.
그런 쪽으로 검토를 해보시죠.